시작은 그는 멕시코 만류에서 홀로 조각배를 타고 고기잡이를 하는 노인이었다. 네, 이렇게 시작하자. 이번엔 어떤 글을 쓸 거야? 한 늙은 어부에 대한 이야기야. 오, 어부! 응. 낡은 작살 한으로 청새치를 잡는 에벌린 응? 내가 계속 글을 써도 되는 걸까? 당연하지. 또 실패하면. 밀러, 너 처음 썼던 글 기억나? 응. 너무 이상해서 아무한테도 보여주지 못했는데. 응. 네가 처음이었어. 들이 재미없다 말해도 마냥 좋아. 누군가 들어준다는 게 좋아서 내가 바다로 온 이유 아무도 내 말을 바다에서 어부를 만나 실패하고 실패하며. 이제 이어서 쓸수 있겠어? 응. 그럼. 나 이제 그만 올까? 응. <laughs>